우리 다 함께 찬송 삼백칠십구 장, 삼백칠십구 장 통합찬송 사백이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비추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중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 신약성경 삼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민 사회의 특별한 모습 중에 하나가 참 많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에 한 번쯤은 나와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어떠한 사람들에게는 처음이자 마지막 예배가 된 사람들도 있고요. 또 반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그 예배를 시작하여 예배하는 삶의 시작이 되는 그러한 모습 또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똑같이 드리는 예배의 시간, 또 똑같이 듣는 말씀의 시간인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지루한 시간처럼 느껴지겠지만 또 반대로 어떠한 사람에게는 은혜의 감격이 넘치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 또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예배, 똑같은 말씀의 시간인데 전혀 다른 모습, 전혀 다른 반응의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주위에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른 반응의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속에 예수님을 찾아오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찾아온 어린아이들입니다. 십삼 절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함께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발걸음을 제자들이 꾸짖습니다. 그 모습을 보셨던 예수님께서 이런 아이들을 용납하라 하시며 천국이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안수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사람이 나옵니다. 십육 절부터 보게 되면 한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 나옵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자부심을 가졌던 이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청년이 근심하며 떠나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찾아와 만났는데 한 사람은 천국을 가졌다 하는 이야기와 함께 예수님께서 안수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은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그 자리를 떠나가게 됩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다른 모습을 함께 보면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자리, 이 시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며 나아갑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간들이 우리 모두에게 근심하며 떠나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세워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감격이 넘치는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며 그 마음을 품기로 함께 작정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왜 어린아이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면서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어린아이의 모습 중 하나는 이 어린아이들은 혼자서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조차도 누군가에 의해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마저도 가로막힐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의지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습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즉 이 어린아이들의 모습은요, 누군가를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온 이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천국이 바로 이런 어린아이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천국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근심하며 떠나갔던 이 청년은 어떠하였습니까? 이 청년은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가장 먼저 물은 질문이 이러하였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어찌하여 선한 이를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그리고 그 계명들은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을 하지 말고 거짓 증언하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들을 지켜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고 계십니다. 그때 이 청년이 다시 한번 예수님에게 말씀하며 나아갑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라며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과 이 청년의 대화 속에 숨겨져 있는 이 청년의 마음과 의도가 혹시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이 청년은요, 지금 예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랑을 하려고 나온 것입니다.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예수님을 떠보면서 그 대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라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 주시고 나니까 그제서야 내가 모든 것을 지켰습니다 라며 이렇게 자기의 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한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며 예수님께 묻고 있지 않습니까? 즉 이 청년의 의도는 무엇인가 하면요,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지켰습니다. 나 정도면 영생을 얻지 않겠습니까? 라며 자신의 의를 나타내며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고 자기의 모습을 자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이 청년은 근심하며 떠나갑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참 신실해 보이는 청년이었지만 그 마음은 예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질을 버리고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스스로의 행동을 의지하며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생각에 물질까지 포기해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그에게 근심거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에 근심거리로 다가왔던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왜 근심거리처럼 느껴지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를 우리가 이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아직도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생각과 기준에는 이쪽 방향으로 가야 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저쪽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이 당연히 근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만을 붙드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이 근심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어린아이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요, 그 어린아이들이 하는 말이나 행동은 하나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딱 세 절의 말씀으로 그들의 모습이 끝나게 되는데, 그 말씀 속에는 어린아이들의 행동이나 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아이들을 맞아주시고 안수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대로 그냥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용납해 주셔서 만나게 된 것이고, 예수님께서 안수해 주시니 안수받게 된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어떠한 행동과 말을 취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시니까 받은 것이고, 예수님께서 인도해 주시니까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예수님을 의지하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해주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열어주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 믿음의 모습이고 천국을 소유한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면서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으로 항상 거론되는 아브라함의 모습, 그 아브라함의 모습도 바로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브라함은 고향집을 떠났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떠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근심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열어주시는 대로, 또 가게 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던 참된 믿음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매일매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근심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과 내 욕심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있나요? 찬양 중에 이러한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여러분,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 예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열어 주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멈추어 서는 것, 이것이 천국을 소유한 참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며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과 기도의 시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에 무거운 짐처럼 근심거리처럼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나를 만져주시고 또 나에게 열어주시고 나로 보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감격에 거하는 그러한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기준들을 버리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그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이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오는 이 매 예배의 시간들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감격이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시간들마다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감격 가운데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함께 살아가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 말씀하시는 대로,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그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 교회와 속한 모든 권속들이 영적 전쟁의 본질을 알고 깨어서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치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당회와 카운슬회, 동산의 리더들과 부교역자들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속히 물리쳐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